어, 안녕하세요. 테이블 위에서 테크토크 사 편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로운 이제 총판 계약을 맺고 시작하려는 프레시웍스의 담당자분 모셨는데요. 씨피 사업본부의 김세융 과장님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피사업본부 김세융 과장입니다.
네, 오늘 그 저희가 지금 식당이 일 기 운영사가 끝나고 이 기 운영사가 선정되었는데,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제 이 기 운영사가 어떻게 더 맛있는 음식을 이제 에티인들한테 제공하는지를 더 자세히 풀어낼 예정이고요. 먼저 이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다들 한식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진짜 완전 한식파.
저는 예, 탄수화물 중독자여가지고.
네.
전 일단 돈가스랑 핫도그를 안 좋아해요. 근데 오늘 두 개 다 나와가지고.
아, 예.
음.
평상시에는 식당에서 거의 밥 식사하세요?
네, 회사에 있을 때는 무조건 식당에 거의 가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저는 요즘 더워서 나가지 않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밖에 안 나가고 딱 회사 안에서 먹는 게.
아, 네. 아, 네. 고민 안 해도 되고, 뭐 먹을지 고민 안 해도 되고.
음, 음.
임직원 평가단 지원하신 것도 좀 궁금하긴 해요. 약간 자원하신 거잖아요.
네. 얼떨결에 갑자기.
음, 저희, 저희 부장님이.
네, 저요.
아, 예.
네.
그래서, 네.
저는 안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신청했는데 돼서 어?
네. 그러니까
부장 그 케이스에서 됐나 보다 하고.
이게 기준이 있나 봐요. 그냥 식당에서 좀 많이 먹는 사람이나
맞아요, 맞아요.
어,
이런 기준이 있나 봐요.
그리고 카페, 카페 이용 많이 하고.
제가 좀 많이 먹거든요. 네. 카페 많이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먹고, 네. 아마 뽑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식당에 진심인 분들만 선정을 해서 진짜 날카로운 평가를 받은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근데 그 제도에 대해서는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임직원 의견 들어본 거?
네. 의견도 많이 들어보고.
음.
팝업 행사는 매달 하세요, 혹시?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저희 벤더 나올 때마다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해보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인지도랑 이런 거 좀 성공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저희, 저희 부장이 맨날 하시는 말씀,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매출을 다. 하민수 부장님이요?
네. 제가 영업 미팅 갔다 와서 미팅 잘했냐고 물어봐요. 아, 이러면은 왜, 왜 한숨 쉬냐고, 어? 무조건 성공해야지.
음.
약간 이 긍정 에너지를 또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오.
어, 다음에 모셔야겠는데요?
어. 어, 그분이 그런 분인지 몰랐어.
네,
오.
그냥 허허허허 이러시니까.
네, 그러신, 네, 허허 하시는데 되게 그런 거에 되게 좀 적극적으로.
음. 적극적으로. 음.
음.
제가 엠비티아이를 잘 맞추거든요. 한번 맞춰, 맞춰봐도
맞춰 보십시오.
네.
될까요?
갑자기.
그 제가 짧게 받긴 했지만
아, 네.
아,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 좀 부담스러운데?
네네.
눈빛, 독심술. 아까부터 이야기하셨어. 독심술.
이에스티제이.
아, 진짜요? 그러면 부장님 한번.
아, 아닌가 보네. 아.
저는 사실 약간 중간 인간, 이 회색 인간이에요. <laughs>
왜 저를 보세요?
이것들.
I, 아이에스엔티제이.
아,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그, 제가 좀 맞춰볼게요.
아, 예.
네, 과장님. 일단 E시고요. E.
네, 젓가락이 떨리셨어요.
네, E시고 그리고 도전 정신이 있다니까 N.
<laughs>
본인의 성공을 상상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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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엔. 그리고
잘, 잘하시네.
음,
약간 네, 이렇게 공감해준다 F.
음, 음. 마지막, 마지막.
네, 그리고 한 시에 미팅 있다 J.
계획하신가? 맞아요?
와.
독심은 여기네.
어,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하나 틀렸어요, 하나.
그래도 많이 맞추셨는데?
어, 그러니까 거의 칠십오 퍼센트 맞췄어.
음.
어, 그럼 뒤에가 P인가?
그러니까 아니요, 앞에가 I, I.
I예요? 아, 진짜요?
아예요?
근데 약간 좀 약간
어.
아, 중간에 있구나.
예, 약간 좀
아, 저처럼
어.
뒤로 해서 예.
중간이군요. 예.
남들 진짜 못 보시네요.
약간 해외 뭐 해외 나가신 적 있으세요?
저는 이제 호주에 워킹홀리데이를 갔다
음? 어,
음.
왔어요.
저도요.
어?
아, 찾았다.
어디 계셨어요?
저는 이제 시드니 이 개월 있다가 브리즈번 넘어왔어요.
음.
어! 난 브리즈번에 있다가 시드니 갔는데, 예.
어, 어, 브리즈번. 어, 진짜요?
아, 겹치질 않으셨네.
이 엇갈린 운명이 또 이렇게.
예, 이렇게 엇갈렸어.
겹치지 않으셨게.
예.
아, 저 저는 이제 이천십이 년.
어, 대박이다. 언제 가셨어요? 오!
어, 진짜요?
아니요, 저 십,
아, 그럴, 그럴, 그럴 줄 알았어.
뭐야?
저 십칠
<laughs> 깜짝
그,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년, 십칠 년에 갔습니다.
놀랐어.
예, 십칠 년.
이천십일 년이에요? 아, 십칠 년.
십칠 년, 십칠 년 갔어요. 예.
아, 저는 이제 딸기를, 아, 이게 딸기 스토리 또 얘기하면 또 장난 아닌데. 저는 약간 딸기를 잘 따가지고 그 한국 외동자가 한 이백 명 정도 되는, 네, top 텐을 찍은 거예요.
어, 진짜요?
오.
그 근데 약간 좀 그 supervisor 중간에 이제 딸기 체크하고 이런, 기분 좋을 때는 막 웃고 하다가 기분 안 좋으면 막 다 체크해요.
예.
막 그린 체크 다 하고.
음.
그래서 맨날 얘 오늘 기분 좋냐고 그러면 기분 좋다고 하면 막 그린도 막 따고.
음.
그때부터 사회, 사회생활을, 그때부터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셨네요.
<laughs> 예, 예, 약간 좀 진짜 top. 예, 진짜 그때 거의 일 점 육 불, 이 불까지 됐었어요. 예.
음.
예, 만 불이면 근데 일주일에 만 불이면 천만 원이에요. 아, 강원도도 제가 좋아해가지고.
아, 좋아하십시오?
예, 좋아하십시오.
아, 근데 강원도에서 그거 하시잖아요.
음.
<laughs> 취미가 또 이제 다이빙 좋아해가지고
음.
아, 프리다이빙?
음. 양양, 양양?
예, 프리 다이빙도 하고 스쿠버 다이빙도 하고
네. 음.
어.
그냥 스노클링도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저도 다이빙 좋아하는데, 프리.
예, 해양 바다 쪽에 좀 좋아해서.
아, 가보셨어요, 바다?
예.
보통 스트레스 받으시면 매운 음식 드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거 좋아하세요?
네. 저 일단 마라샹궈 좋아하고요.
어? 근데 남자분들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되게 드문데?
맞아, 마라탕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예, 그래서 요즘에는 스트레스 풀려고 매운 음식을 먹기보다는 약간 좀 운동,
음.
음.
운동을 최근에는 좀 바꿨어요, 패턴을.
뭐 하세요, 요즘에? 어, 좀 비슷한 거 아니에요?
요즘에 와이프, 와이프랑 이제 앞에 그 산책로가 있거든요.
음.
네.
자전거 타거나 경보, 경보를 한, 한, 한 시간 정도
어.
음.
음.
요즘에 그렇게 좀 스트레스 풀고 있고.
그러시구나.
네.
제가 그 김세융 과장님 처음에 듣고 이제 성함이 너무 특이해서 뭔가 이름에 관한 에피소드가 있을 것
아,
음.
같아서 네, 제가 또 검색을 해봤는데 이름에 융 영어로 어떻게 쓰는지.
아 있죠, 있죠. 아, <laughs> 미치겠다. 이런 게 있어요?
네, 이천이십 년도에 직접 다신 거 아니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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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laughs> 아,
호주, 호주 계실 때인가요?
네, 호주, 호주 있을 때.
아, 되게 궁금하긴 했어요, 이거를.
아, 그래요?
근데 찾아보진 않았어요. 이건 제가 아니고, 네, 저 에피소드가 있는데 약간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이나 이런 관공서 같은 데 이름 물어보잖아요.
아, 용이라고 쓰죠.
그럼 제가 김세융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김세용이요?
웅? 윤?
음,
아니면
아,
그러니까 딱 들었을 때 그럴 것 같아.
김세웅이요?
아.
한 번에 듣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진짜.
음. 근데 보신 적은 없으시죠? 같은 융이 들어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어.
그 옛날에 싸이월드 세대, 네, 싸이월드 찾아봤는데 그 한 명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아, 딱 한 명.
네, 김세융이.
김세윤이요? 아, 동명이인이 있으시구나.
네, 한 명 있고 그 네이버에 치시면은 또 대표 한 명 있습니다.
김, 김세용 씨?
네, 김세용 대표, 대표님 한 분 계세요.
아, 그래요? 대표.
이 근데 프레시웍스라는 딱 단어만 들어도 어, 웍스? 업무에 뭔가 최적화된 솔루션이 있는가라는 느낌이 딱 와요.
정확하시.
어떤 솔루션을 제시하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업무에 관련된 솔루션이 맞고요.
음.
저희 프레시웍스가 이제 미국에 위치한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본사가 있고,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프레시웍스는 고객 지원, 그리고 고객 관리, 그리고 내부 직원 관리, 그리고 내부 아이티 help desk, 이런 키워드로 많이 불리는 이제 솔루션 이제 회사이고요.
음. 음.
어, 대표적으로 저희가 프레시데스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고객 지원 솔루션. 이제 뭐 기술 지원이 필요한 이제 고객이나 아니면 뭐 쇼핑몰 이제 다 쇼핑하시잖아요.
음.
이제 거기서 이제 문의를 하시, 하시잖아요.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는, 그리고 그거를 관리해주는, 효율적으로 생산성을 높여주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영업사원들
음.
음.
씨알엠 관리하는 파이프라인 매출 관리하는 솔루션인 프레시 세일즈, 이름만 들어도 감이
음.
어,
오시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이티에스엠 솔루션이 있어요. 프레시 서비스.
음.
네, 서비스라고 하면 조금 약간 매칭이 안 될 수는 있는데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이야기 짓기 편해요. 내부 직원을 위한 사내 help desk, 그리고 자산 관리, 프로젝트 관리, 전반적인 아이티 서비스 관리 솔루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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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레시 서비스 총 세 가지에 대한 대표 제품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이번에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또 저희 에티버스 그룹사 분들한테 프레시 데스크에 대한 또 이제 데모도 보여드리고 했었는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음.
그 요즘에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레시웍스에서는 어떤 거를 이제 에이아이 솔루션을 결합해서 뭐 기능이 있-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부분에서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는지가 또 궁금합니다.
알고 계시는 챗봇,
음, 네네.
음.
챗봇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고객 지원이 가능하고, 이제 챗봇을 트레이닝을 시키고 그거에 대한 이제 로직을 다 설정을 해주면은 이제 고객이 어떤 질문이 와도 답변을 할 수 있는 챗봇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상담원이 고객한테 답변을 주는, 줘야 되는데 그 문의가 되게 긴 거예요.
음. 음.
이거를 요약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버튼 누르면은 키워드 기반으로 이제 중요한 것만 짜라라 뽑아가지고 한 네 줄 정도로 요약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음.
그걸 통해서 상담원이 바로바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Gen 에이아이 기능도 있고, 어조 개선 기능이라고 해서 이게 문맥에 맞지 않는 답글을 달 수도 있잖아요. 상담원이 로봇가 아닌데 어떻게 다 맞게 하겠어요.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문맥 수정해주고 뭐 맞춤법이나 이런 걸 좀 에러 사항을 잡아주고 완벽한 문장을 구성해주는 그런 어조 개선 기능이 있고, 자연어 처리 기능이라고 해서 챗봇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이 약간 좀 돌려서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를 의도를 잘 파악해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자연어 처리 기능.
음.
그거 되게 어려울 것
어, 어, 어려울
예, 그 쉽지
같은데요?
것 같아요.
않은데 그 이제 빅데이터가 이제 엔진에 있다 보니까 그게 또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에이아이가 발전되다 보니까 이런 솔루션들에도 결합할 수 있는
음.
예.
다양한 게 나오고 있네요.
또 회사 차원에서도 좀 에이아이 솔루션을 좀 많이 도입하라는 그런 또 뉘앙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네네네.
왜냐면 저희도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가야 되니까.
네, 그래서 트렌드에 맞춰서 좀 저희도 좀 진행하다 보니까 프레시웍스 창판을 또 하게 됐죠.
<laughs>
음.
네.
어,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또, 또, 또 재밌는 호주 이야기도 듣고 <laughs> 다양한 이야기 폭, 폭 넓게.
네.
어, 사실 뭐 프레시웍스가 궁금해서 모셨는데 인간 김세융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마지막으로 저희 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오늘 좀 유튜브 그 테크토크 자리에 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엠에스피라든지 아니면 뭐 고객사 중에 예를 들어서 이커머스, 아이티 서비스 하는데 기술 지원이 필요한 고객들이 있는 회사, 어, 등에 좀 제안을 많이 해주시면 좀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에티버스 라운지에서 이제 식사를 또 맛있게 즐기면서 너무 즐거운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희 그 에티버스의 슬로건인 Challenge for Transformation에 적합한 인간 챌린지 김세융 과장님을 또 모셔서 즐거운 이야기 나눠봤고요. 그 프레시웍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토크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